어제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서 방 안에 들어서자마자 갑자기 급 피곤해졌다고 했어. 그대로 씻지도 않고 침대에 누워 뻗어서 잠들었다가 갑자기 눈이 떠졌는데 불이 꺼져 있어서 깜깜했대. 분명 진우는 불을 끈 적이 없었기에 잠든 사이에 등이 나갔나 싶어서 일어나려 하니 몸이 움직여지지 않았대. 그러더니 어디에선가 관절을 꺾는 것 같은 우드득 우드득 소리가 들려왔고 그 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진우의 침대 옆 방바닥까지 왔다고 했어. 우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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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와 함께 무엇인가 침대 위로 머리부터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는데 온몸의 관절이 완전히 뒤틀리고 무엇보다 턱이 없는 흉측한 모습에 여자인지 남자인지 분간이 안 되는 긴 머리를 한 것이 침대 위로 기어 올라왔대. 그 모습을 보자마자 비명을 질렀더니 순간 그것이 사라졌고 자신은 여전히 침대 위에 누워 있었대. 가위에 눌렸나 싶었는데 또 다시 어디선가 우드드득 우드득 하는 소리가 들려왔고 아까와 똑같이 침대 옆까지 소리가 다가와서는 이내 다시 침대로 기어 올라와서 아래 턱이 없으니 윗 이빨로 진우를 갉아먹으려 들었다고 했어. 진우는 다시 비명을 질렀고 또 그것은 사라졌대. 진우는 여전히 식은 땀으로 범벅이 된 채 침대 위에 누워 있었대. 뭐 이런 거지 같은 꿈이 다 있나 싶어서 침대에서 일어나 방에 불을 켜려고 스위치를 눌렀는데 등이 나갔는지 불이 켜지지 않았대. 목이 말랐던 터라 무시하고 거실 냉장고 문을 열고 물을 병째로 들이키고 있는데 또 다시 우드득 우드득 하는 소리가 들렸대. 불이 꺼진 방을 보니 아까 그것이 엄청난 속도로 진우를 향해서 기어오고 있었대. 진우는 비명을 질렀고 또 다시 아까와 같은 방 안에 침대 위에서 눈이 떠졌대. 아까와 다른 것이 있다면 이미 해가 중천을 넘어 한낮이었다는 것. 그래도 아까처럼 또 그것이 나타날까봐 긴장하고 있는데 그렇게 한참을 누워있어도 그것의 소리는 들리지 않았대. 그래서 긴장이 풀린 진우가 어제 내가 불을 껐던가? 하고 형광등 스위치를 켜보니 형광등이 나가 불이 켜지지 않았대. 그때 무엇인가 쎄한 느낌이 진우의 온몸을 훑고 지나갔고 미친 듯이 집 밖으로 뛰쳐나와 기한이에게 전화를 한 거라고. 진우가 계속 기한이에게 미안하다고 얘기했고 기한이는 이제 괜찮을 거라고 진우를 달래서 집으로 보냈어. 저 새끼 진짜 괜찮은 거야?
어, 그냥 배가 고파서 화난 거야. 고구마를 씹을 수가 없어서 내가 으깨줬는데 엄한 놈이 발로 차버렸으니 짜증이 났겠지.